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9장 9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40주 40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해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트려 놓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은혜는 기독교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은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보상이나 대가의 개념과는 다릅니다. 보상이나 대가는 내가 행한 일에 대하여 권리를 가지고 정당하게 요구하는 것이지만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나의 노력이나 공로와는 무관하게 하나님의 의지에 의해서 주어집니다. 그래서 은혜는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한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은혜 받았다고 자랑하거나 우월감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 받았음에 감사하고 겸손해야 하며 다른 이들도 나와 같이 은혜를 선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잘못 받으면 자랑하게 되고 교만해지며 이기적이 됩니다. 그러나 은혜를 제대로 받으면 감사하게 되고 겸손해지며 이타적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은혜를 제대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받은 은혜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곳에서 장수하며 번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하여 이스라엘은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만나를 먹여주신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름다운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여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공의로 따지자면 그들은 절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 덕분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입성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호렙산에서의 사건을 예로 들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지낸 후에 하나님의 언약의 두 돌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세가 자리를 비운 40일 동안 이스라엘은 스스로 부패하여 하나님의 도를 떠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목이 곧은 백성으로 규정하고 그들을 멸하여 천하에서 없애려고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과 아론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 이때 모세의 간구가 출애굽기 32장 31절 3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는 자신의 이름을 지워버려 달라며 간절히 하나님께 애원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마음을 돌려 그들을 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천하에서 없어지지도 않고 가나안 땅 문 앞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하여 꼭 기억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하여 그들은 지난날의 과오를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과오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생각조차 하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빨리 잊어버리고 싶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과오가 있기에 그 과오를 덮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오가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과오를 정확하게 짚어주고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을 단순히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아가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다시는 그런 죄에 빠지지 않게 하고 앞으로 들어갈 아름다운 땅에서 복되고 번성하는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복되고 번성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난날의 과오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과오를 기억함에 있어서 정죄감과 괴로움에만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죄와 허물을 한없는 자비와 사랑으로 덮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20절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죄가 더한 곳에 죄사함의 은혜를 풍성하게 베푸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허물을 기억하면서 동시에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기억할 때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깨달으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하여 그들은 감사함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목이 곧은 백성이 멸망을 당하지 않고 살아남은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인과적으로 보면 목이 곧은 백성은 당연히 멸망을 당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은혜로 멸망을 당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은혜에 대하여 감사해야만 합니다. 감사는 내가 은혜 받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이며, 감사는 은혜 받은 것을 가장 안전하게 보존하는 금고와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바로 은혜에 대한 감사함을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나병 환자 10명이 깨끗함을 받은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10명의 나병 환자에게 깨끗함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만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고, 자신을 찾아온 그 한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는 은혜 받았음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홉은 깨끗함을 얻은 것이 은혜가 아니고 자신들이 간청하고 노력한 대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깨끗함을 얻었음에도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한 명은 자신이 도저히 깨끗함을 얻을 수 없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끗함을 얻었기에 그는 그것이 은혜라고 믿었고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했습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그는 구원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는 것이 이토록 중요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그 어떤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된 것은 자신의 노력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노라. 그래서 바울에게는 더 많이 수고한 것이 억울하고 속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19의 확진자 수가 10명 내외가 되었습니다. 코로나19의 사태를 막기 위해 정부와 의료진들과 많은 관계자분들이 최선을 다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모든 일은 사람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그 한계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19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도 우리의 노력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 한계 이상은 우리의 몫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몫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고백하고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19의 사태가 종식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섭리 가운데 선한 길로 인도하셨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인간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이런 사태가 일어나게 된 것임을 기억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했던 것처럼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스스로 부패하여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는 비결입니다. 오늘 하루도 죄와 허물의 수렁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영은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고통당하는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보호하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크신 은혜를 깨달아 은혜 안에 머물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이웃을 위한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